네, 43번입니다. 2020년 6월 27일 날 실시됐던 한국사능력검정시험 심화 문제인데, 옛날에는 이제 고급이라고 했다가 심화라는 이름으로 했는데 고급보다 훨씬 쉽게 이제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합격하기는 되게 쉬울 것 같은데 70점 이상 맞으면 이제 심화 자격증을 주겠죠. 자, 하여튼 국민총력조선연맹이라는 게 있습니다. 국민총력조선연맹. 그래서 이제 애국반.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연맹에서 이제 애국반을 뒀다는 거죠. 애국반은 10개 집을 하나로 묶는 겁니다. 묶어가지고 이렇게, 일본에 따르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사회를 통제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을, 이제 사상범, 보호관찰령 등을 둡니다. 자, 사상범 뭐라고요? 자, 사상범 보호관찰령 둬가지고, 자, 치안유지법 등으로 이제 잡혀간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다시 또 보호관찰한다는 거야. 다시 또 보호관찰한다 해가지고 가둬놓습니다. 그러다가, 더 이상 가둬놓아서 풀어준 다음에, 이런 사람들을, 그렇죠? 사상범 예방 구금령이라는 걸 둬가지고, 예방 구금령을 둬가지고 다시 또, 어떻게 일을 벌일지 모른다 해가지고 또 다시 구속시켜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단체를 구성하거나 사회주의자들이거나 독립운동가들 전부 다 이렇게 구속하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아무 일도 못하게 되는 게 바로 1937년 중일전쟁 이후부터 이렇게 더 악랄해집니다. 악랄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총력조선연맹을 통해서 애국반 등을 만들어가지고 통제를 했다. 보호관찰령을 내리고 또 이것도 안 되니까 예방구금령을 통해서 이제 우리의 독립운동가들을 많이 잡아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것들을 뚫고 여운형 같은 분은 이제 농민동맹, 건국동맹 이런 걸 이제 만들게 되는 거죠. 자, 하여튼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국립현충원 애국지사묘역의 양세봉이다. 양세봉, 그렇죠. 양세봉이라는 분이 있었다. 그렇죠. 남북 모두 추앙받는 인물이다. 그렇죠. 이분이 장군일 때 김일성이는 뭐가 돼? 김일성이는 겨우 소위 정도에 불과해. 소위. 그러니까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거죠. 하여튼 그 양세봉 장군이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제 남만주 지역인데 조용영흥. 자, 조선혁명당을 두는데 조선혁명당의 이제 산하 군대가 조선혁명군입니다. 중국의 의용군입니다. 의용군. 중국의 의용군과 힘을 합쳐가지고, 자, 플러스 힘을 합쳐가지고 이제 남만주의 영능가 또는 흥경성이라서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양세봉 장군이 주로 활약했던 큰 전투가 되겠습니다. 영릉과 또 뭐라고요? 흥경성, 이렇게 영릉과 흥경성 전투, 조용령 이렇게 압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선언문이 발표된 이후 일어난 사실이라는 거죠. 동포들이여, 그렇죠? 이렇게 한국국민당, 조선혁명당, 한국독립당 해소하고 한독당을 창립하였음을 중외에 선언한다. 선언한다. 이거죠. 자, 이게 바로 이제 한국국민당을 만들었던 거는 김구, 조선혁명당, 한국독립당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지청천, 조소앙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만들었다. 원래는 이 두 사람들이 민족혁명당 김원봉이랑 하다가 거기 떨어져 나와가지고 우리끼리 또 힘을 합친 겁니다. 우리끼리 힘을 합쳐가지고 이제 한국 광복군도 만들고 건국강령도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독광건이야. 독광건 1편 이렇게 되는데, 독광건 뭐냐? 요 세 개가 합쳐서 뭐가 되고 이제 합쳐서 요거 이름은 여기 한국독립당이다. 한국독립당. 자, 여기에 이제 최고 책임자는 김구가 되는 거예요. 김구. 그렇죠? 그 산하에 이제 뭐가 만들어져요? 한국 광복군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광복군. 이 최공사령관 누구예요? 지청천이 되겠죠. 지청천. 그 다음에 이제 건국 강령을 반포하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삼균주의. 자, 삼균주의. 국가와 민족과 개인은 평등해야 되고, 개인도 정치, 경제, 교육의 평등을 이끌어낸다는 거죠. 이게 누구예요? 조소앙이라는 분이다. 그래서 전부 다 각각 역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독광건 1편 일본의 선전포고하고 이제 김원봉 세력이 이제 편입하게 됩니다. 자, 이게 바로 뭘까요? 건국강령, 삼균주의, 이거 맞는 거죠. 그렇죠? 자, 이거는 1940년대 초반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 정부 시기 때 100억 달러 수출 누굴까요? 100억 달러 수출은 바로 유신체제. 유신체제 하면 누가 성공이나요? 유신체제. 유신체제는 바로 박정희 시대죠. 이때는 YS부입니다. YS부. YS부. 12.6체. YS부 12.6체. 자, YH라고 하는, 이제 무역회사가 있었습니다. 가발을 주로 만들어 수출하는데 위장 폐업을 합니다. 그래서 도망가니까 YS 김영삼이 총재로 있는 신민당을 여기 점령해버려요. 근데 그 무자비하게 진압을 해. 그리고 나서 김영삼을 제명시켜버려. 그러니까 이제 부산, 마산에서 항쟁이 일어나요. 그래서 부마항쟁이라고 그래. 부마항쟁이 일어나요. 이것 때문에 이제 김재규가 12.6 사태를 일으키게 된다는 거죠. 자, 경호실장 차지철이가 100만이나 200만 죽여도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해. 근데 그거를 박정희가 거들으니까 김재규가 이거를 이제 4.19 때 100명, 200명 죽었는데 난리가 났는데 100만, 200명 하면 이거 4.19는 애들 장난이다 그런 거죠. 그래서 박정희까지 같이 죽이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10대 대통령 최규하가, 국무총리였던 최규하가 어부지리 대통령이 되지만 전두환 노태우가 이제 뭐래요? 12.12 반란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YSV 12.6 최 기억해 두시고요. 이때는 유신시대 완전히 말이다 했죠. YH 무역 노동자들이 농성을 했는데 강경 진압했다는 겁니다. 엄청나게 단단한 것을 보고 있던 그 뚝이 YH 노동자들이 농성을 통해서 시작된 게 바로 이제 11.6 사태까지 하면서 유신이 이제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OECD 가입은 이제 김영삼 대통령 될 때고요. FTA 체결은 체결 자체는 노무현 정부 때고요. 비준은 이제 이명박 정부 때 하게 됩니다. 금융실명제 이것도 김영삼 정부 때고요. 노사정위원회, 인권위원회 뭐 이런 거는 전부 다 김대중 정부 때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로 47, 48번이 되어 있는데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그렇죠? 3천만의 큰 희망 속에 이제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결정된 게 뭐냐면 이제 미소 공동위원회입니다. 그다음에 다 아는 것 같이 무엇이 난관에 봉착하면서 그렇죠? 유엔총회 결정을 지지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조선 독립을 유엔총회에 제출했다라고 하고 유엔 문제 이거를 이제 제출하는 겁니다. 자, 기억기구는 바로 미소 공동위원회가 됩니다. 자, 미소 공동위원회는 그렇죠? 임시민주정부, 그다음에 신탁통치 할 수도 있다. 미소 자, 뭐요? 신탁통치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미소 공동을 열지 않는 게 이제 뭡니까? 모스크바 삼상회의 결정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때 이제 미소 공동위원회에서는 참여 단체를 놓게 되는데 찬탁을 하는 쪽만 받아들이지 않는 쪽이 소련. 그렇게 되면 이제 주로 좌익들만 들어오니까 안 되겠다. 모든 단체 참여하게 하자는 미국에서 보니까 이제 참여할 단체만 놓고 싸우다가 이게 이제 그렇게 됩니다. 논쟁하면서 이제 결렬되게 되는 겁니다. 반공을 국시로 내거는 건 이제 박정희 좌익 전력이 있었기 때문에 반공을 국시로 내걸었게 되고, 언론 통폐합하는 거는 이제 박정희도 있었지만 이건 주로 하던 게 이제 주로 이제 통폐합은 이제 누구 때 전두환 정부, 전두환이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정수의 3분의 1이라는 걸 유신정우회 유정이라는 이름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는 유신체제. 조선인민공화국을 설립하고 인민위원회를 두는 거는 이제 미군정이 오기 전에 여운형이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중도좌익 여운형이 이제 하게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8번, 가나 사이에서 일을 오는 것은, 가는 모스크바 삼상회의, 그 다음에 나는, 이제 한반도 문제를 유엔총회 상정, 이렇게 됩니다. 그 사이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죠. 그렇죠. 이제, 뭐가 일어났을까요? 이제 좌우가 서로 싸우니까, 그렇죠. 이때는 이제, 1정좌랑 1정좌. 그렇죠. 여기 1이 바로 아까 위에는 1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결렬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승만이 정읍에서 정읍 발언을 통해요. 정읍 발언은 뭐냐? 남한만의 선거하자는 거예요. 남한만 선거하자는 겁니다. 자, 그것 때문에 깜짝 놀란 좌우가, 그렇죠. 좌우가 좌우 합작을 해요. 그래서 좌우 합작을 해가지고 발표를 해요. 뭐를? 7원칙을 발표해요. 7가지 원칙을 발표하게 됩니다. 좌우 합작에는 좌우합작 7원칙. 여기는 이제 여운형과 누굴까요? 김규식이 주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1정좌. 이게 40년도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잘 안 되니까 2차도 잘 안 되니까 이제 유엔총회 상정하는 거는 여운형도 암살되고 그러면서 유엔총회 상정하는 거는 이제 47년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46년도 일어났던 상황은 바로 이거가 되는 겁니다. 자, 두 문제밖에 안 나왔으니 힘냅시다. 자, 열정만 있으면 안 돼. 왜? 열정 플러스 집념이 있으면 집념. 자, 집념을 봅시다. 자, 김대중, 김영삼 이끈 신한민주당이 돌풍 일으켜서 1야당이 됐다. 이 제1야당이 됐다. 민주화 열풍이 일어난다. 그러면서 이제 일어나는 게 바로 뭘까요? 자, 천박사열 육구집단입니다. 천박사열 육구집단. 자, 뭐냐면은요. 자, 이렇게 이제 개헌 열망이 부르짖으면서 총선에서 이제 5공화국 때, 이제, 신한민주당이 돌풍 일으키니까, 이제 천만인 개헌 서명운동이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박종철 서울대 학생이 물고문당에서 죽게 돼요. 근데 이걸 반성하는 게 아니라, 전두환이는 4월 13일 날 헌법을 수호하겠다고 하는 그 소원 조치를 발표해요. 그러니까 더 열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연세대학교 학생 이한열 군이 총이 아니라 참, 최루탄에 정면으로 맞아가지고, 이제 사경을 헤매게 됩니다. 이게 6월 9일이야. 그러니까 이제 열받은 시민들이 60 항쟁을 하게 됩니다. 이걸 6월 항쟁이라고도 합니다. 이걸로 이루어지는 게 바로 6.29 선언이 되겠죠. 6.29 선언.
자, 그래서 6.29 선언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6.29 선언으로 이제 구차개헌이 이렇게 됩니다. 구차개헌. 구차개헌은 대통령 직선제와 그 다음에 계속하면 안 되니까 5년만 해봐요. 5년 단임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천박사열 육구 집단, 천박사열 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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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단, 육구 집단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천박사열 육구 집단. 다음 뭐예요? 이렇게 천만인 서명운동 이런 것들이 이제 답이 되겠죠. 자, 마지막입니다. 가에 들어갈 내용이래요. 자, 이때가 이제 누구냐 이거죠. 이때가 누구냐. 행정중심 복합도시, 이게 바로 이제 세종시잖아요. 그죠? 진실과 화해란 과거사 정리위원회, 등등을 이제 만들었고요. 질병관리본부도 나왔고, 이제 질병관리청이 되는 거는 바로 이제 문재인 정부 때가 되겠죠. 평화통일 노력은 뭐냐 이거죠. 평화통일 노력은 바로 문재인 정부죠. 문재인 정부는, 아, 문재인이래. 쏘리. 누구 이름도 다 노무현 정부죠. 노무현 정부는 뭐라 그래요? 참여정부죠. 참여정부. 금강산 육로관광. 자, 이거 뭐야? 개성공단 완성이죠. 10이 바로 14선언이라고 하죠. 2007년에 14선언. 자, 참여정부라고 했다. 그 다음에 금강산 육로관광. 자, 뭐라고요? 금강산 육로관광. 금강산 뭐라고요? 육로관광을 했다. 육로관광. 그 다음에 이제 개성공단 완성이 되는 것도 이때쯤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4선언, 발전과 번영을 위한 선언 이렇게 된다. 발전과 번영을 위한 선언. 그래서 잘 안 해주면 발전과 번영, 발 뻗은 선언 이렇게 보면 돼요. 14선언. 그래서 답은 14선언이 됩니다. 남북 기본합의서 노태우, 아니, 아니죠? 누구죠? 노태우 정부, 그렇죠? 남북 조절위원회는 735 공동성명 이후에 이제 조절위원회를 만듭니다. 이건 누구 때요? 유신체제 직전에, 이거는 이제 박정희 정부 때야. 비핵화 공동선언. 이거는 이제 기본합의서 하면서 이제 비핵화 공동선언도 이제 같이 채택이 되는 겁니다. 기본합의서, 그다음에 비핵화 공동선언. 그 전에 유엔 동시가입이 있었죠. 이산가족 최초 방문은 전두환 정부 때 일회성으로 이제 하게 됩니다. 전두환 85년도에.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50문제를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항상 답만 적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창금 쉽게 이런 식으로 이제 몸기억을 해봐야 돼. 몸기억. 몸기억을 하려면 압축해야 되고 그걸 이제 풀이 과정을 써보고 안 보고 요것만 보고 이제 안 보고 창금 쉽게만 보고 말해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리개도 필요합니다. 안 보고 하는 가리개도 필요하다. 요것만 보고 자꾸 말해볼 수 있어야 된다. 남을 가르칠 실력이 안 되면서 100점 맞거나 최고까지 되려고 하는 거는 이제 당연히 잘못된 생각이겠죠. 그렇죠? 자, 남을 가르칠 정도의 실력자. 그거는 바로 압축, 몸기억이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몸기억을 열심히 해서 최고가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